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2024년 1월 11일 네, 목요일이고요. 네, 위메이드와 위믹스와 네, 나이트크로우와 네, 관련 소식을 모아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네, 전자공시 위메이드 전자공시 나왔는데 네, 요거 보니까 네, 주식을 매각하신 것 같아요. 성명 오호은, 네, 오호은 아시나요? 네. 그리고 생년월일이 72년생이시고, 상무이사시고, 네. 그래서 이렇게 내려보면은, 원래 2022년 3월 2일 날 65,037주가 있었는데, 이번 보고서 24년 1월 11일 날 32,337주네요. 그래서 이번에 32,700주를 팔았다. 적은 물량 아닙니다. 32,700주면은. 네. 그래서 이렇게 내려보면은, 1월 4일 날 28,500주를 팔았고, 61,125원에, 그리고 1월 5일 날 4,200주를 팔았네요. 63,367원에 해가지고 32,700주를 팔았고, 그래서 요거, 계산해 보니까, 네, 시가로는 20억입니다. 20억 820만 3,900원. 그러니까 한 20억 정도 팔았다. 네, 요 오호은 상무이사, 네, 20억 정도 팔았다. 아, 그래도 반이나 남았네요. 어우, 그래도 32,337주가 남았으니까 20억 원? 아, 20억 원 부러운데. 갖고 싶네요, 20억. 그래서 오호은 검색해보면은, 네, 여기 요분이 오호은입니다. 위메이드 트리의 이제 각자 대표, 네, 요분 이제 김석환 그 부사장, 네, 이시고, 이분이 오호은, 네, 여기 나오죠? 오호은 팀장이네요. 이건 좀 젊어 보이네. 아, 2010년에 나온 뉴스. 위메이드 오호은 팀장, 네드의 펠로우 시스템 즐기세요. 아, 이게, 네, 위메이드 열심히 하면은 이렇게 주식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팀장이셨네요. 네, 2010년에. 아, 발표하는 오호은, 네, 위메이드 트리 대표. 네, 이렇게. 이건 2019년이네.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위메이드 트리 합병에 김석환 오호은 초대 대표가 잭팟을 했다. 지분 평가액이 80억에서 100억에 육박하고, 네, 룽투코리아도 3.75배 수익을 거뒀다. 네. 어우.
그래요. 어쨌든 뭐 주식 파셨답니다. 어쨌든 요런 분입니다. 다음. 네, 미르2M 더 그랜드 마스터 사전 예약이 시작됐답니다. 시작돼서 네, 계속 이거 시리즈로 계속 나오네요. 미르2M은. 네, 미르2M의 세 번째 시리즈 AFK RPG 게임 미르2M 네, 더 그랜드 마스터 사전 예약이 시작됐다. 전사, 술사, 도사, 히든 캐릭터, 섀도우 마스터까지 나온다고. 그래서 여기 사전 예약 페이지 있고요. 네, 이렇게. 네, 그랜드 오픈. 20일 하고 18일 28분 8초 후에는 오픈을 하네요. 그러면은 2월 초에 하네요. 2월 1일. 그때 오픈하는 걸로 돼 있네요. 숫자 가고 있고. 사전 예약하면 뭐 이렇게 주고, 10만, 10만이 아니고 $10,000네요. $10,000. 럭키 드로우도 있고, 네. 이렇게 사전 예약하면 뭐 이렇게 airdrop 이벤트도 있습니다. 요건 이제 직접 찾아가세요. 제가 소개는 못 시켜드립니다. 다음. 그 다음에, 네, 나이트크로우 사전 예약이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간으로 한 정오쯤에 시작됐나요? 네, 그쯤에. 어쨌든 지금 나이트크로우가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 오픈하는지는 정확히 안 정해지고 일단은 사전 예약만 받고 있는데 1분기에 오픈한다니까 제 생각에는 한 모르겠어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3월에 할 것 같기도 하고, 네. 그건 이제 뭐 시간 지나봐야 아는데, 네. 아직 그 런칭 전이니까 확정은 아직 안 됐고, 네. 그래서 페이지 가보면 요렇게 나이트크로우 사전 예약, 네, 해가지고 사전 예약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네네네네. 킬데바트, 네, 첼라노, 바스티움, 그 다음에 아빌로스, 네, 나오고 아직 트로네텔은 공개가 안 됐네요. 네, 그리고 뭐 한손검 이렇게 해가지고 클래스부터 소개도 이렇게 하고 있고, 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활은 제가 활은 하고 있는데 활은 하지 마시고 저기 뭐 해야 되나요? 새로운 직업은 뭐 알아서 하시겠지만 활은 하시지 마시라. 그리고 이렇게 토큰, NFT, omnichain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지금 NFT 지금 판매하고 있죠. 네, 사전 예약과 동시에 이 크로우, 네, NFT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직 큰 거는 아직 판매 예정이고, 지금 응찰 이게 그 옥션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가격이 달라요. 얘는 지금 900불이고 얘는 750이고 다 지금 눈치 싸움 하고 있을 겁니다. 이거 갱신되면은 이거 시간 계속 업데이트 됩니다. 이거 50분 남았고 850까지 올라가고, 네, 잘 올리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네. 800개, 700, 700은 못 살 것 같고, 그러니까 어떻게 싸게 살려고 이렇게 계속 응찰을. 요거는 4월 달에 풀린다고 그랬죠. 4월 달에 풀리면은 한 게임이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 그때 이제 뭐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이제 막 그 50레벨 막 그쪽에 들어가 가지고 격전지에서 막 싸우느라고 정신없을 것 같은데, 그때 조금 더 강한 게 엄청 이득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보스를 잡아서 그거를 아이템을 먹느냐. 근데 그거 아이템이 돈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 아이템이 토큰이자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토큰이 되고 그게 크로우와 연결이 되고 바로 이제 돈으로 바꿀 수가 있고, 네, 또 안으로 집어넣을 수도 있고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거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뭐 지금 이미 나이트크로우 경험해 보신 분들이 또 많기 때문에 초반에 빠르게 치고 나가서 선점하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다. 그렇게 되면은 그거를 통해서 그걸 돈으로 바꿔서 뭐 돈으로 벌 수도 있고, 그거를 바로 성장에 투입시키면은 바로 그 격전지하고 던전을 그 지배하게 되면 거기서 계속 돈이 나오기 때문에, 네. 어쨌든 이 크로우 확보하는 게 뭐 중요하죠. 그리고 네, 요거 네. SS 스트리머도 합니다. 해외에서, 국내에서 막혔지만은. 그래서 요거 신청하면은 Black Wings of Freedom, 자유의 검은 날개를 줘요. 이거 아무래도 그 희귀 글라이더인데, 그러니까 그 희귀 글라이더를 초반에 갖고 하는 거하고 안 갖고 하는 거는 엄청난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희귀 글라이더 갖고 있으면은 그 경험치가 30%대가 추가로 붙습니다. 근데 이제 이 글라이더죠, 글라이더. 글라이더가 상대는 식이고 나는 뭐 일반이고 이러면은 경험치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따라잡을 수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 신청하면 이거 준다니까. 저도 하고 싶습니다. 이거 하고 싶은데, 네, 저는 할 수가 없죠. 네. SS 스틸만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그 다음에 위믹스 클래식 소각 7813.76 위믹스 클래식을 소각했답니다. 코빗 거래소에 위믹스 3.0 migration 했다는 위믹스 클래식 소각입니다. 다음, 그 다음에 네, 클레바 토크노믹스 개편. 그래서 뭐 앞서서 클레바가 이제 클레이튼에서 위믹스 3.0을 이제 옮긴다. 네, 그 얘기를 했는데 tokenomics도 바꾼대요. 그래서 보니까 위믹스처럼 약간 수축 경제, 네, 그런 느낌으로 해서, 네, 많이 줄이더라고요. 기존에 총 발행 수량이 1억 8,619만 2천 개인데 이번에 저거 변경되면은 확 주네요. 9,534만 9,364개로 기존 계획 대비 56.69%. 네, 거의 뭐 44%? 네, 그 정도 줄어드는 거고, 잔여 발행 수량이 9,460만 8천 개인데 2,176만 5,365로 이것도 이게 엄청 주네. 예. 기존 계획 대비 23.01%. 감소 주기 및 비율 매년 25% 감소인데 매월 10% 감소고, 전체 발행 기간을 30년 잡았는데 요거를 4년만, 네, 이렇게. 그래서 2026년 1월 19일 날 발행을 종료한답니다. 이런 식으로 토크노믹스가 변경된다고. 네. 다음, 네, 위믹스 전송 공시 오 위믹스, 네. 오 위믹스, 네, 요거는 보니까, 네, 아까 봤던 거 위믹스 플레이 미르2M 아니군요. 그거 세 번째고 그 전에 거구나. 드래곤킨의 airdrop 이벤트에 미사용된 위믹스를 반환한답니다. 오 위믹스. 아, 너무 소소하네요. 네. 그리고 다음, 어제도 이제 장현국 대표 인터뷰 뉴스가 나왔는데, 어제 나온 거는 그 머니투데이에서 나온 거고, 네, 오늘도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계속 같이 인터뷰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새벽 4시에 눈 뜨는 위메이드 장현국. 시총 2조 나는 꿈이 크다. 새벽 4시에 눈을 뜨신대요. 그러면은 제 취침 시간하고 장현국 대표 일어나는 시간하고 기상 시간하고 차이가 얼마 안 나네요. 제가 좀 늦게 자는 편이어가지고 몇 시간 차이 안 나네. 네. 시총 2조 나는 꿈이 크다.
장현국 대표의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은 그 시총이 2조, 이건 이제 위메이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위메이드가 지금 시총 2조 정도 되는데 나는 꿈이 크다. 나는 꿈이 커서 위메이드 시총을 3조로 만들겠다. 그건 나는 꿈이 크다. 그런 식으로는 안 하겠죠. 나는 꿈이 커서 위메이드를 시가총액 4조로 만들겠다. 나는 꿈이 크다. 위메이드 시가총액 2배로 만들겠다. 그때 이제 꿈이 크다고 할까요? 이게 사람마다 달라가지고, 뭐 저 같으면은 이제 나는 꿈이 크다라고 할 정도면은 뭐 못해도 이제 10조나 20조 뭐 그런 생각이 일단은 저는 드는데, 네. 나는 꿈이 크다고 하면은 시총을 얼마까지 본다는 걸까요? 네. 어쨌든 뭐, 그러니까 그 기상 시간이 저는 일단 눈에 띄었고, 나는 꿈이 크다. 시총 2조, 나는 꿈이 크다. 몇 조로 만든다는 얘긴지. 새벽 4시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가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 기상 직후 3시간가량 업무 관련 이메일과 절차견제 문서를 읽고, 이후 한두 시간을 헬스 및 수영을 즐기고, 운동을 꼭 하시네요. 네. 다들 운동을 합시다. 오전 10시 회사에 출근해서 오후 5시, 6시까지 일하고 하루 평균 200통 이상 이메일이 있고 답장은 100건 정도 하고 전자결제도 3, 40건 수준 처리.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생활 패턴이 아니네요. 성공한 사람은 역시 다른가. 네. 그리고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버전 지난해 전체 매출보다 클 것. 지금 위메이드의 전체 매출, 24년 전체 매출은 아직 뭐 4분기가 안 나왔지만은 예상하기로는 한 6천억 초반 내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의 그 전체 매출이. 그러면 대략적으로 6천억이니까 6천억 이상 뽑겠다, 매출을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을. 지난해 매출보다 클 거. 그러면 6천억이라고 치고 해서 이게 뭐 바로 출시 안 하니까 3월부터 출시한다 그러면 3, 4, 5, 6, 7, 8, 두 달, 이것도 그 거의 뭐 3개월 버리고 시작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9개월이니까, 네, 그러면 6천 나누기 900 합시다. 6천 나누기 9 하면은 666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은 뭐 한 달 매출을 막 한 650억, 뭐 700억 그 이상으로 뭐 생각한다는 건가? 어쨌든 지난해 매출보다 크다니까 크게 보고 있네요. 6천억 이상 뽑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근데 그 전에 말하기에 미르포와 미르엠은 캐시 카우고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은 뭐 블록체인 그 사업을 거기에 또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 네. 그 만약에 미르포 미르엠도 이제 만약에 지금 여기서 말한 대로 나이트크로우 글로벌이 뭐 6천억 이상 매출을 뽑아주고 미르포 미르엠이 중국에 서비스 시작한다고 하면은 진짜 위메이드의 매출 1조가 꿈은 아닌데 사실은 지금 24년, 네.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건가? 네. 실적 개선은 1분기부터 미르엠 이어 미르포도 중국 판호 기대. 그러니까 지금 앞서 말한 대로 나이트크로우 매출 6천억 이상에다가 미르엠 미르포 중국에서 뭐 활동하면은 진짜 1조도 꿈이 아니다, 매출이. 그러면은 불과 몇 년 전에 막 2천억이었는데 매출이 위메이드가 그러면 막 5배 이상 성장하는 거라. 네. 어쨌든 네, 이런 인터뷰 쭉 보세요. 인터뷰 <laughs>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 비트코인 현물 ETF 위믹스에게도 호재. 한국의 가상자산 ETF가 만들어지면 위믹스일 수밖에 없다. 아, 이게 진짜 너무 너무 많이 앞서 나가신 것 같은데, 와, 대단하시네. 이런 날이 올까요? 근데 한국의 가상자산 ETF가 만들어져도 비트코인이나 이런 걸 기초로 하지 않을까요? 위믹스를 넣을까 거기다가? 나중에 막 엄청 발달하면은 뭐 엄청 발달되고 그다음에 가상자산 ETF가 엄청나게 그 대중화가 되면은 위믹스가 들어갈까요? 이 위믹스가 들어간다고 하면 이게 엄청난 호재인데, 이런 포부까지 있습니다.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보다 확실히 이 생각하시는 게 훨씬 위신 것 같아요. 장현국 대표는. 요 인터뷰만 봐도 제가 뭔가 기대하는 그런 거. 아까 꿈이 크다고 한 것도 제가 아까 뭐 10조, 20조 뭐 그렇게 얘가 뭐 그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가상자산 ETF의 위믹스일 수밖에 없다 뭐 이런 말이 나온 거 보면은 확실히 이게 대단하신 분이다. 이 상상의 이 크기가 다르신 것 같아요. 어쨌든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고. 다음, 네, 위메이드 나이트크로우 블록체인 버전 사전 예약 진행. 아까 뭐 같이 봤지만 페이지도 오늘 이 뉴스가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네, 이거 동영상도 해외 유저를 위한 사전 예약 나이트크로우 사전 예약 시작됐던 동영상 공개가 됐고, 그 다음에 요거 나이트크로우 streamer support system SS 펀드에 대한 설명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요거 SS 펀드가 생기면은 이제 이 스트리머들한테 나눠줄 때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원화로 줬는데 해외에서는 이제 위믹스로 줍니다. 그러니까 요거 재원으로, 제가 알기로는 요 재원으로 마켓에서 위믹스를 사서 이렇게 나눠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어쨌든 그 위믹스 펀드가 사면은, 위믹스를 사면은 가격이 <laughs> 좀 오를려나? 그러면은 또 받으면은 또 받은 사람들은 또 팔겠죠. 또 이런 식으로 뭔가 사고 파는 그런 거 반복하는 그런 게 아닐까. 네, 다음. 어비스는 포토이즘과 오프라인 이벤트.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여기 이렇게 바다 이렇게 배경으로 해가지고 여기 밖에 나가다 보면 이게 모니터에다가 이거 띄워놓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배경으로 사진 찍고 뭐 이렇게. 네, 여기 위메이드 커넥트는 행사 기간 동안 포토이즘 매장 중 5개 모니터가 설치된 매장에서 게임의 바닥 속 풍경을 상영하고 게임 쿠폰을 선물하는 부대 행사도 진행할 예정이다. 그래서 그 앞에서 요런 배경 앞에서 사진도 찍고 뭐 올리고 하면은 이렇게 쿠폰도 주고 그런 이벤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뉴스가 많이 나왔어요. 네, 암호화폐 관련주 일제히 급등, 하나투자증권, 위지트 등 상한가. 그래서 뭐 장 초반에는 이제 위메이드도 좀 한 6%막 7% 올랐는데 그 ETF 생긴다고 해가지고 올랐는데 그러다가 이제 위메이드는 빠졌고, 네. 위메이드 이제 코인 토큰 사업을 하는 이제 그런 어떻게 보면 그 확실한 그런 곳인데 이번에 좀 이렇게 오른 곳들을 보면은 그 직접적으로 뭔가 <laughs> 그런 하는 곳들은 없고 뭐 지분 관계나 뭐 투자를 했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호재가 있으니까 그 호재를 이용해서 뭔가 가격을 올려서 이렇게 뭔가 그 이익을 얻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사장이 진짜 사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바지 사장들인데 이게 개인으로 치면 개인으로 바꾼다면 <laughs> 뭐 그런 느낌인데 그런 회사들이 상한가를 <laughs> 갔습니다. 네. 다음. 위메이드 좀 많이 갔으면 좋겠는데 역시 좀 어렵네요. 네. 비트코인 호재 올해 10조, 14조 달러 거래 불장 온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가상자산 시장에 좀 이제 뭔가 불장이 와서 전체적인 시세가 올라가면은 이제 위믹스도 그거를 좀 그런 거에 편승해가지고 좀 올라야 되는데 아까 시세 보니까는 뭐 다른 건 오르는데 위믹스는 안 오르고 그런 식으로 좀 되고 있어서 지금 어쨌든 원화거래소에 지금 위믹스가 상장이 많이 되면서 이제 거래대금 자체가 이제 우리나라 거래소 위주로 이렇게 좀 가고 있는데, 요런 거 보면은 지금 위믹스가 해외 거래소에 더 많이 상장돼야 된다. 그런 거를 제가 좀 이번에 오늘 뭐 ETF 관련해서 뭐 해가지고 그 코인들 가격 움직이는 거 보니까, 네. 진짜 뭐 여러분들이 바라는 바이낸스나 뭐 그 해외 유명 그 거래소에 상장을 해야지 조금 이런 거에도 흐름에 같이 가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국내에서 땡겨주는 때가 있고 해외에서 또 땡겨줄 때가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좀 작용을 하려면은 또 주요 해외 거래소의 위믹스가 올라가야 된다. 네. 그런 거를 오늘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네. 대만 게임심 잡아라. 한국 게임사 시장 전략 다양해져. 그래서 어제 타이페이 게임쇼 참여한다고 한 거 위메이드가 나이트크로우 글로벌하고 그다음에 판타스틱 베이스볼하고. 네. 또 어쨌든 대만은 충분히 이제 해볼 만한 시장입니다. 국내 게임 그 MMORPG 이미 적응이 된 곳이라. 네. 다음, 그 다음에 위믹스 투표 기능 추가한 위메이드 신뢰 회복 속도. 투표하는 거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그러니까 이번에 약간 좀 보여주기로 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이렇게 투표하는 것도 보여주고, 또 이번에 NCP 합류한다고 등장한 곳이 또 유명한 유비소프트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보여주기로 참 좋지 않았나. 이런 투표도 보여주고, 그리고 또 이름 있는 게임사가 또 합류한다고 하니까 요거 자체는 상당히 좋았다. 다음. 네, 위믹스 제로 minting 핵심은 유보 물량 감소, 수축 경제가 가속된다. 네, 수축 경제가 이제 그 minting이 중단돼서 그게 좀 되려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당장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수축 경제로 간다는 거. 어쨌든 블록 minting 안 된다는 거는 확실히 이제 위믹스에게는 호재다. 네. 뭐 하다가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갔죠? 23분? 많이 갔네요. 네, 요 정도 하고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나이트크로우 글로벌 사전 예약을 받고 있는데, 네. 많이 많이 네, 사전 예약하시고, 또 많은 분들이 SS 펀드, SS 스트리머 신청하시고, 많은 유저가 나이트크로우 게임을 즐기기를 바라겠습니다. 네.